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꿈에 그리던 광복. 하지만 전쟁의 폐허 속에서 길을 잃은 대한민국. 국민소득 육십 불, 세계 최빈국 중 하나. 그러나 꺼지지 않았던 배움에 대한 열망. 배움이 길이 되고, 배움이 힘이 되고, 배움이 가장 큰 자원이 된 교육강국 대한민국. 대한민국의 역사는 곧 교육의 역사이며 그 곁에 EBS가 언제나 함께했습니다. 광복 칠십 년, 교육 칠십 년. EBS는 대한민국의 내일을 믿습니다.